유엔과 연합뉴스가 공동 개최하는 유엔 새천년 개발 목표를 위한 연합국제보도사진전 뉴욕 전시회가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참석한 가운데 22일 유엔 본부 로비에서 성황리에 개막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유엔과 연합뉴스가 공동으로 마련한 유엔 새천년 개발 목표를 위한 연합국제보도사진전이 22일 유엔 본부 로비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연합뉴스 보도사진전 전시회에는 지구촌 구석구석에 넘쳐나는 다양한 인류의 험난한 삶을 가까이서 담아낸 사진들이 전시돼 세계 평화와 번영을 목표로 하는 유엔의 정신을 되새기게 했습니다.
Millennium Development Goals를 주제로 한 사진에 대한 국제 공모전입니다. 이번 사진전을 개최하게 된 동기는 다른 나라의 아픔에 대해서도 같이 고민을 하고 또 도와줄 수 있는 입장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사진전을 통해서 어려움에 처해 있는 전 인류에 대한 주의를 환기시키기 위한 데 목적이 있습니다.
사진전에서는 배고픔에 허덕이는 어린이들과 그들을 안타까운 시선으로 바라보는 부모의 모습들을 생생하게 보여줬습니다.
Well, this is an important day, and I think a very significant award that will be a legacy of the Secretary General and bring attention to important world issues, and that attention will grow, and that's important. We don't want these issues to be ignored. So we're happy to participate, and I think it's a great day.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은 이날 축사를 통해 유엔의 새천년 개발 목표는 오는 2015년까지 빈곤과 기아, 문맹 등을 절반 정도로 줄이자는 목표를 갖고 시작했다면서 이번 사진전을 통해 인류가 지향해야 할 목표가 무엇인지 일깨울 수 있도록 도와줬다는 점을 고맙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대상 수상자인 에밀리오 모레나티는 AP통신의 사진기자로 지난 2009년 아프가니스탄에서 폭발 사고로 다리 하나를 잃었지만 취재 정신을 잃지 않고 다시 일터로 돌아와 콜레라에 희생당한 사람들의 안타까운 모습을 렌즈에 담아내는 열정을 보여줬습니다. 연합뉴스의 박노황 상무이사는 오는 11월 뉴스 전문 케이블 TV인 연합뉴스 TV 개막을 앞두고 보다 생생한 보도를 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새로 연합뉴스가 뉴스와이를 출범시킵니다. 뉴스와이는 국내외 한국 언론사 중에서 국내외 가장 많은 취재 인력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연합뉴스의 취재망을 이용해서 뉴스와이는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께 보다 다양한 소식을 새로운 시각으로 공정하게 보도할 것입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합뉴스의 사진전이 열린 유엔 본부 로비에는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과 AP통신 탐 컬리 회장을 비롯해 유엔 한국대표부 김숙 신임 대사와 김영목 뉴욕 총영사 등 150여 명이 참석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MK뉴스 안자경입니다.